배고파. 배고파.
일어났어.
일어났다. 아니, 모닝 낚시 어때?
오늘 날씨 보니까 9시 이후부터는 비 안 온다던데?
그럼 지금 안 오는 거 보니까 벌써 겠나 보네.
일단 오늘 씻을게.
아, 씻을 거야?
어.
아니면 언니 모자 쓰고 간단하게 가자.
응, 씻고 갈래. 찝찝해.
그래? 언니 머리도 감을 거야? 그럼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응.
원래 낚시는 안 씻고 가는 거야, 얘들아. 어차피 근데 진짜 얘들아, 낚시 한 시간만 해도 이게 다 찝찝해진다니까? 오히려? 맞아, 낚시는 안 씻고 하는 게 맞아. 내 말 들어. 응. 양치도 하면 안 돼요. 그 어복이 다 달아나. 알겠어? 어떻게 화장을 지우면 지울수록 더 이뻐지냐. 이것이 바로 클래스. 클래스. 아니야, 근데 웬만한 여자분들 안 그래. <laughs> 나니까 이래, 나니까. 야, 그리고 얘들아, 너무 깨끗하게 살면 그만큼 면역력이 약해. 알아? 어느 정도는 더럽게 살아야지 면역력도 좋아지고 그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건강하게 자란 거야. 응? 지저분하게 살라는 게 아니라. 아, 사람 없어서 좋다. 아, 일단 채비 좀 할게. 야, 근데 왜 사람이 없나 했더니 없을만하네. 없을만해. 와, 뒤질 것 같아. <laughs> 집 나가면 개고생이다, 얘들아. 진짜. 아침이니까 좀 간단하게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해물탕 중짜 하나랑요, 성게비빔밥 하나랑 공깃밥 하나랑, 아, 소라구이 하나. 예, 예. 감사합니다. 배고파. 배고파. 와, 전복 살아 움직인다, 야. 지린다. 하이 최애 성게비빔밥. 아, 뭐야, 불이 올라와. 뭐야?
불 알아서 꺼져요?
아.
꺼지면은 먹으면 돼요?
어때?
내장 떼고 먹어.
내장 떼고 먹어? 왜?
씁쓸해.
나 내장 좋아하긴 하는데. 내장은 떼고 한번 도전.
아, 양념 먹어야 된다.
띠야?
양념.
간장을 풀어놔. 간장 맛이 나. 아, 너무 시원해.
꽃게탕 맛.
제주도 와서 위가 커졌어. 나 원래 밥도 진짜 많이 안 먹는데. 아, 진짜 나 밥은 잘 많이 안 먹어. 잘할게요. 딱새우. 또?
바닥에 안 떨어지고 내 신발에 떨어졌는데 먹을까?
아니?
라면 먹고 갈래?
다시 왔어. 바람 괜찮네. 아까보다 훨씬 괜찮네. 그래, 이거지. Hi. 제주도 와서 제주도 인맥이 많아졌어. 제발. 여보 하나 낚였다. 용치요. 야, 용치 애긴데 이거 어떡할까? 일단 넣어놨어. 매운탕 끓여 먹으시. 와, 잡았다!
와, 이번 거 크다.
제발! 보리멸, 보리멸! 대박. 대박. 문어도 또 잡았어. 뭐야, 통발로. 아니야, 짠챙이도 또 미역, 뭐야, 매운탕에 넣어 먹을 거야. 내가 첫날에 낚싯대로 잡은 거는 거의 <laughs> 그냥 기적이야, 얘들아. 기적이었어.